12만원어치를 샀는데 이따만한 박스에 올 줄 알았는데 박스는 생각보다 안 크네요. 안녕하세요, 웽스북스입니다. 제가 지난달에 언박싱을 하고 한 달을 참고 참고 참으니까 너무 사고 싶어서 무려 12만원어치를 질러버렸습니다. 또 사고 싶은 책이 생기면 아이, 다음 달에 언박싱할 때 사자 이렇게 돼가지고 결국엔 이렇게 몰아서 샀는데 이것도 한 3권, 4권 막 이렇게 진짜 눈물을 머금고 빼고 구매한 책이어서요. 얼른 열고 싶지만 지난달에 구매한 책 숙제 검사를 먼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 책 얘기들 먼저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구매 도서 중에 마켓컬리 인사이트랑 제주에서 혼자 살고 술은 약해요. 이 책은 이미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소개를 드렸었죠. 그리고 한 책은 이제 위대한 집이었는데 그 책은 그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다른 책을 사려다가 <laughs> 잘못 산 책이어서 이미 읽은 책이라서 굳이 읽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글자 풍경. 그 책은 지금 읽고 있고 한 반 정도 읽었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 책은. 8월이나 9월쯤에 웽스북스에서 소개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아이책으로 구매했던 띠띠뽀 미니 스티커북 있죠. 그 책도 저희 아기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밤에 잘 때마다 갖고 와가지고 <laughs> 엄청 힘들었는데 지금은 스티커 다 붙이고 이제 좀 책에 흥미가 떨어져서 딱 그만큼의 수명을 다한 책이고요. 찰리와 롤라 시리즈 2권, 이건 내 생일 파티야랑 그다음에 진짜야 내가 안 그랬어 이렇게 2권을 제가 중고책으로 구매를 했었는데 이 책은 다른 찰리와 롤라 시리즈들보다는 좀 덜 재밌었어요. 근데 조금 재미를 붙이려던 찰나에 이제 저희 남편이 알라딘 영등포점에 가서 다른 찰리 롤라 시리즈 책을 사왔거든요. 근데 그 책이 훨씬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에 열광하느라 이 책은 살짝 뒷전으로 밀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진짜 재밌는 자동차 그림책. 이거는 엄청 좋아합니다. 역시 자동차 책. 사실 저희 집에서 아기가 거의 모든 책을 저랑 보는데 이 책은 아빠랑 보는 책이에요. 저는 차 알못이라서 <laughs> 아기에게 좀 다양한 차에 대한 그런 지식을 설명해줄 능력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빠랑 책을 봐야 되는 상황이 오면 꼭 그 책을 들고 옵니다. 그래서 아빠랑 볼 수 있는 책이 생겼다는 사실에 의미가 있는 그런 책이고 진짜 다양한 자동차 그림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근데 약간 옛날 그림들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고풍스럽고 예쁘긴 하지만 이제 거기서 익힌 책들을 실생활에서 나가서 만날 수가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법 괜찮은 책으로 저희 집에서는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laughs> 이번에 산 책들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 텐데요. 너무 뜯고 싶었습니다. 네, 칼로.
이번에는 지난번에 제가 뜯다가 증정품으로 온 노트를 하나 해먹었잖아요. 이번에는 조심조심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예쁜 책들이 들어있고요. 첫 번째로 나온 책이 당근 유치원. <laughs> 이거는 안녕달 그림책인데요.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기 책이고요. 유치원에 가는 아기 토끼들과 선생님의 알콩달콩한 일상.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아기 토끼들이고 여기 선생님이겠죠. 알콩달콩한 일상을 다룬 책인데 저희 아기도 이제 어린이집을 가거든요. 근데 어린이집 선생님이랑 어린이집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선생님과 친구들을 좋아하는 아기에게 좀 기쁨을 줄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어서 구매를 해봤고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이렇게 사파가 너무 귀엽죠? 네, 마음에 드네요. 네, 아주 귀여운 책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굿즈가 나왔네요. 지금 알라딘 21주년 이벤트로 램프랑 블랭킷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알라딘에서 매년 몇 주년 이벤트들 할 때마다 항상 램프를 받았었어요. 그래서 집에 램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는 blanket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네, 이번 램프도 예쁘긴 하던데, 아, 네, 요런 blanket이고 스누피로 구매를 했어요. 스누피로 구매를 한 이유는 저희 집 아기가 덮고 자는 <laughs> 이불이 한 7, 8년쯤 전에 알라딘에서 받았던 이불인데 너무 두꺼워서 아기 이불을 좀 바꿔주려고 blanket을 받아봤어요. 근데 또 아기가 베고 자는 베개가 알라딘에서 <laughs> 받은 피너츠 메모리폼 쿠션이에요. 그거를 또 강아지 베개라고 해서 원래는 아빠가 베고 자려고 침대에 갖다 놓은 건데 본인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강아지 베개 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불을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요 강아지 마크가 있는 <laughs> 이불로 주면 좀 거부감 없이 아기가 덮고 잔다고 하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했고, 크기도 적당하고 감도 좋고 마음에 드네요. 이게 시원하면서도 따뜻한 이불 이렇게 카피를 썼더라고요. 여름용으로는 사실 좀 냉기는 막아주면서도 내 몸에 체온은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이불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역할을 좀 할 수 있는 이불이지 않을까 싶고 잘 세탁해서 아기에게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쬐끔했네요, 책이. 네, 당근 유치원에 비하면 크기가 요 정도예요. 네. 돈지랄의 기쁨과 슬픔입니다. 네, 이거 지난달에 사고 싶었는데 한 달 참았다가 구매를 했어요. 뒤에 보면 돈으로 사는 가장 구체적인 행복 이렇게 써있는데, 그쵸, 여러분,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거 <laughs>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의 무료 이런 책을 제가 너무 좋아해서 갑자기 지난달에 미니멀 라이프 책 소개한 게 좀 무색해지긴 하는데, 사실 궁극적으로는 다 있어요. 미니멀 라이프에서 추구하는 것도 좋은 물건을 사서 오래 쓰자라는 거고, 여기도 이 언니가 수십 년 동안 수없이 헛돈을 쓰고 찾은 진짜들의 이야기를 담았다고 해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렇게 텍스트가 굉장히 좀 헐렁헐렁하게 써있네요. 이거는 뭐 하루도 안 걸려서 읽을 책인 것 같네요. 네, 아무튼 뭐 읽는 즐거움이 있는 책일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 약간 킬링 타임용으로 출퇴근길에 가볍게 읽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책은 짠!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네. 사진으로 볼 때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정세랑 작가의 시선으로부터입니다. 정세랑 작가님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이것도 사실 지난달에 살래다가 다 못 읽을 것 같아서 이번 달로 미룬 책인데, 그러고 나서 제가 진짜 너무너무 후회했어요. 아, 살걸, 살걸. 보고 싶다, 살걸. 이 책은 20세기를 살아낸 여자들에게 바치는 21세기의 사랑이다 라는 그런 카피를 달고 나왔는데요. 여기 이제 심시선이라는 주인공이 나와요. 이분은 정세랑 작가의 할머니 성함에서 한 글자를 바꾸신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심시선이. 이분이 약간 시대를 앞서가신 여성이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돌아가신 다음에 이분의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하와이로 뭐 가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뭐 뒤에 보면 이제 김하나 작가, 박상영 작가, 김보라 감독 이렇게 추천사도 막 써주셨어요. 김하나 작가는 정세랑 하와이 그리고 제사라니 세 단어의 조합만으로도 재밌는 보장. 근데 책은 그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다 이렇게 써주셨고, 김보라 감독의 평가가 저는 참 좋더라고요. 이 책은 가부장제에 포섭되지 않은 여성이 가장이 될 때 가족들이 어떠한 결을 갖고 살아갈지에 대한 기분 좋은 전망을 준다 라는 추천사를 남겨주셨습니다. 20세기를 살아간 여성들이라 하면 그 시기에는 굉장히 큰 현대사의 비극도 있었고, 또 시대 자체가 굉장히 여성들에게 불합리한 시대였잖아요. 그 시대를 온몸으로 통과해낸 그 앞서갔던 여성 심시선님의 삶이 어떻게 그려져 있을지가 매우 궁금하고, 그리고 표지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 색감이 사진으로 봤던 거랑은 비교도 안 되게 너무너무 예쁘고, 이 반짝반짝한 느낌도 잘 표현이 돼 있고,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렇게 보이시죠? 보이시죠? 영롱한 빛깔의 오로라? 오로라? 아무튼 <laughs> 그런 느낌으로 프린트가 되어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다. 네. 한번 잘 읽어보고 이 책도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문과생 data scientist가 되다입니다. 네, 제가 바로 이 구역의 찐 문과생인데 데이터를 좀 봐야 될 일이 자꾸 생겨서, 근데 데이터에서 통찰력을 얻는 게 사실 굉장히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마켓컬리 책을 읽고 소개하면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기대를 했었는데 약했다, 그래서 조금 아쉬웠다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 책에서는 조금 제가 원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책의 저자가 이제 여기 나오는 차현나님인데요. 이분은 스타벅스 코리아의 1호 data scientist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데이터랩 랩장으로 일하고 계시는 분인데, 스타벅스가 또 제가 또 마켓컬리 못지않게 한 호구하고 <laughs> 있는, 네, 거의 매일 아침 가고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그쪽에서도 고객 마케팅을 어떻게 하는지 평소에 궁금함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게다가 올여름에 또 난리 났잖아요. Summer ready bag? 아무튼 <laughs> 네, 저는 의자 받을 건데, 아무튼 진행하는 마케팅마다 화제가 됐던 회사이기도 하고, 또 제가 지난달에 스타벅스 마케팅팀에 계신 분의 인터뷰를 굉장히 인상적으로 읽었던 것도 있어서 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는 책이었으면 좋겠네요. 이번에는 이것만 보고 혹시 웃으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지난번 언박싱 때 제가 어두운 숲을 샀어야 됐는데 그레이트 하우스인지 모르고 위대한 집을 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사려고 했던 어두운 숲을 이번에 샀습니다. 네, 한 달 기다려서 샀네요. 물질적 풍요에 환멸을 느낀 변호사와 언어와 글쓰기의 한계를 느낀 소설가가 인생의 해답을 찾아 떠난 여정에서 삶의 근원을 뒤흔드는 더 큰 물음을 <laughs> 마주하다, 이렇게 써있네요. 네, 니콜 크라우스 책은 일단 재미는 보장이 되어 있으니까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고, 니콜 크라우스 작품에 또 새로운 경지를 쓴 작품이다. 홍보 문구는 다 이렇게 쓰긴 하지만 그렇게 또 홍보가 되어 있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어쿠스틱 라이프 14권입니다. 어쿠스틱 라이프도 거의 이제 10년이 넘었을 것 같아요. 전 직장의 팀장님이 저한테 이 책을 소개해 주셨었어요. 너 어쿠스틱 라이프 보니? 이러면서 네가 정말 좋아할 것 같아. 한번 봐봐. 이렇게 얘기하셨던 걸로 봐서는 10년이 넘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제가 어쿠스틱 라이프를 몰랐고 그때 추천해 주셔가지고 한번 읽어봤는데 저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제 난다님도 아가씨였고 저도 아가씨였는데, 이제 난다님도 결혼해서 쌀이라는 아기를 가지고 이제 키우고 있고, 저도 이제 결혼을 해서 또 아기를 키우고 있는 입장에서 굉장히 공감할 만한 지점들도 많고, 이 한군이 진짜 우리 남편이랑 너무 비슷해요. 그리고 심지어 한씨야, 성도.
그래서 읽을 때마다 항상 저에게 즐거움을 줬던 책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즐겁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띠지에 보니까 울적한 날엔 냉장고에 롤케이크를 떠올리고 불편한 농담에는 정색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루에 1바이트씩 차곡차곡 업데이트 해가는 당신과 나의 성장기, 이렇게 써있는데 진짜 함께 성장해왔다는 느낌이 드는 책이 바로 어쿠스틱 라이프예요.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김하나 작가님의 말하기를 말하기입니다. 김하나 작가님은 이제 알라딘 말고 예스24에서 진행하는 책읽아웃이라는 팟캐스트의 진행자시죠. 그 전에는 카피라이터로 일하셨던 분이어서 글 쓰는 데는 워낙 일가견이 있던 분이셨는데 이제 말하기까지 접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 알라딘에서 진행했던 박상영 작가님과의 라이브를 보니까 말씀하시는 것도 진짜 즉흥적인 상황에서도 굉장히 말씀을 잘하셔서 깜짝 놀랐었는데, 저도 제가 어느 정도는 말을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제 알라디너 TV에 북튜브를 올리면서 보니까 좀 말을 많이 못하더라고요. 내가 생각하고 기대한 것보다 내가 말을 잘하지 못하더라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책을 통해서 좀 얻고 배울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이 책에서 김하나 작가님이 말을 잘하게 되는 것보다는 오히려 각자가 좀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다. 각자 가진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다라는 의도로 이 책을 쓰신 것 같아요. 마이크 앞에 선 여자, 약자, 소수자, 장애인, 청소년, 질병을 앓는 사람들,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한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쓰신 책인 것 같고, 이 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진짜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했고, 저도 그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산 책입니다. 여기 지금 일러스트가 김하나 작가님이랑 굉장히 많이 비슷하죠. <laughs> 이거는 13살의 여름이라는 책을 쓰신 이윤희 작가님이 일러스트를 하신 건데, 김하나 작가님의 분위기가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일러스트 표지입니다. 네, 잘 읽어보고 더 좋은 방송 <laughs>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애기책만 남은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소피가 화나면 정말 정말 화나면 이라는 책을 구매해봤습니다. 이거는 혹시 알라디너 TV를 좀 꼼꼼히 보시는 분이면 아실 수도 있을 텐데 책사랑님이 추천해주신 책이에요. 책사랑님이 6월에 구매했던 책을 소개해주시면서 이 책을 소개해주셨는데, 소개해 주시는데 그 제목만 보고 아, 이거는 우리 애기가 정말 좋아하겠다, 한번 읽혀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희 아기가 이제 3살이다 보니까 화를 굉장히 좀 자주 내요. 오늘도 엄청나게 화를 냈는데 그 화라는 감정이 이 친구에게도 굉장히 낯설지 않을까? 이 감정이 과연 3살이 그냥 갑작스럽게 느껴질 때 감당할 수 있는 감정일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그 화를 내고 있는 아기를 보면 좀 감당을 못하고 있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화라는 거는 누르고 참아야 되는 게 아니라 너의 감정이고 너의 일부고 네가 사랑해줘야 하는 감정이다. 이런 걸 좀 설명해주고 싶은데 이 책이 좀 좋은 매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소개를 보고 바로 냅다 구매를 했습니다. 아기가 좀 화를 내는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 역시 이 책을 읽어주면서 너가 화를 내는 감정을 나도 충분히 이해하고 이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감정이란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바로 이전 영상에서 100층짜리 집 소개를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하늘 100층짜리 집 제가 구매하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바로 구매를 했고요. 이번에는 제가 그 지하 100층짜리 집이랑 100층짜리 집은 동물의 생태를 다루고 있다고 했는데, 하늘 100층짜리는 구름, 빗방울, 눈송이, 바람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와요. 이제 아기가 이제 구름이나 무지개, 바람, 비 이런 자연현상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보게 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저희의 과학 지식은 좀 짧잖아요. 그리고 아기의 눈높이에 어떻게 맞춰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그런 부분을 좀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어서 구매를 해봤고, 역시나 귀엽네요. 여기 얼음, 이건 뭐지? 공기? 공기네요, 공기. 이런 것들을 잘 설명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공기를 이해할 수 있을까? 공기까지는 생각 못 해봤는데, 아무튼 이해할 수 있는 만큼 받아들이겠죠, 뭐. 그리고 이거는 고미타로의 바다 건너 저쪽이라는 책입니다. 제가 고미타로 작가의 책을 한 번도 사준 적이 없어서 한번 사줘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굉장히 서정적이고 이제 바다 건너에 뭐가 있을까를 상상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시적인 그림책인 것 같아서 사실 아기를 위해서 사기도 했지만 저도 좀 한번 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그 김중혁 작가가 추천사를 써주셨는데 0, 3세용이라고 써있지만 사실은 0, 100세용이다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고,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점점 가슴이 먹먹해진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기보다는 아무래도 제가 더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거나 둘이 함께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굿즈만 남았네요. 이거는 매월 구매할 때마다 하나씩 사서 모으고 있는 본투리드 배지인데요. 네, 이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다. 네, 이거는 밤비노의 도서관 대출증이라는 배지입니다. 도서관 대출증 모양으로 배지를 만든 거예요. 예전에 저희 이런 추억 다 있죠. 또 옛날 사람인가? 아무튼 <laughs> 네, 굉장히 귀엽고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박스를 버리려고 하는데 한 개를 빼먹었어요. 이거는 본투리드 접이식 부채인데요. 포장이 너무 쬐끄맣게 박스 한쪽 구석에 있어서 못 봤네요. 네, 너무 예쁘죠? 어린 왕자 부채인데요. 저희 아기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좀 부채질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있는 부채가 플라스틱 부채라서 이걸로 바꿔주려고 네, 사은품으로 한번 받아봤습니다. 어린 왕자 옆으로 좀 디테일하게 별똥별 떨어지는 것도 있고 양도 있고 장미도 있고 네, 대체적으로 좀 많은 요소들이 있어서 좀 귀여운 것 같고 무엇보다 들어보니까 굉장히 가벼워서 가방에 언제든지 넣고 다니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음에 드네요. 이거는 책 사고 받는 굿즈가 아니라 제가 돈 내고 구매한 굿즈입니다. 이게 뭐냐면 책 읽을 때 이제 북마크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요런 형태 sticky 북마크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항상 이렇게 붙이는데 그 알록달록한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한 책에는 한 가지 색깔로 막 통일해서 붙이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렇게 계열이 아예 요렇게 흑백 계열로 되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모노톤. 네, 그래서 굉장히 통일감 있게 책에 붙일 수 있을 것 같은 게 마음에 들고 크기도 별로 크지 않아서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요 색깔 부분도 작아가지고 그렇게 막 너덜너덜하지 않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책 읽는 사람들의 습관에 많이 착안한 네, 그런 거고 같이 클립이 들어있어요. 요 클립은 이제 재활용이 가능한데 여기 이렇게 꼽아가지고 책에다 이렇게 꽂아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북마크여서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읽으면 다른 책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다 쓰면 요 클립만 재활용하고 요게 이제 클립 없는 버전으로 따로 구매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저도 이번에 처음 구매했어요. 계속 사고 싶었는데 계속 품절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겨우 구매를 했고 네, 굉장히 좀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물건인 것 같아요. 네, 이 책들과 이 북마크와 함께 또 즐거운 독서를 7월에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에는 제가 지금 예정된 컨텐츠들이 이미 다 계획을 해놨는데 책 소개보다는 약간 좀 특별 콘텐츠들로 많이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7월 첫 주는 이제 언박싱이 나갈 예정이고, 그다음에 그 21주년 알라딘 이벤트에 보니까 나의 북튜브 뭐 노하우 같은 거를 좀 전해달라 이런 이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북튜브 노하우를 전하는 영상을 하나 찍을 예정이고, 그다음에 뭐 21주년 또 그동안 책 얼만큼 질렀는지 뭐 이런 거 통계 내준 영상, 통계 내주는 페이지가 있어서 그걸 주제로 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한 번은 이제 제가 상반기에 무슨 책들을 읽었는지 이런 것들을 또 모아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 예정이어서 새로운 책을 소개한다기보다는 약간 결산의 느낌으로 7월을 보내고 다시 8월부터 새 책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동안도 별로 소개한 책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다른 영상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겁게 읽고 즐겁게 소개하고 즐겁게 나누는 그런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